제주 낚시 망하는 치명적 실수 세 가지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제주도 낚시를 준비하면서 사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내용이니 꼭 사전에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최남단에 위치한 제주도. 제주도는 전세계 유일 유네스코 삼관왕에 등록되어 있고 많은 여행객들이 찾는 여행자의 땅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는 여행객에게는 여행자의 땅, 낚시꾼에게는 바다낚시 천국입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바다낚시꾼들이 한 번쯤은 찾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제주도 바다, 그곳에서 낚싯대를 들이우면 누구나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실은 이런 부분을 허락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낚시꾼의 로망 제주도. 제주도의 바다 낚시는 다른 지역에 비해 월등한 조황을 보이지만 그렇지 않은 때도 있습니다. 제주도에서의 낚시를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제주도를 찾기 전 반드시 사전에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해당 부분을 놓치고 제주도를 찾은 경우 현장에서 당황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번 컨텐츠에서 언급하려고 하는 세 가지, 제주도를 찾기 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제주도에서의 렌트카 문제입니다. 많은 낚시짐을 가지고 낚시 장소로 가야 되기에 제주 낚시 여행에서 렌터카 대여는 필수입니다. 또한 제주도는 많은 관광객이 찾는 곳으로 수많은 렌트카 업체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터넷을 보고 차량을 선택한 후 바로 예약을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주도의 많은 렌트카 업체에서는 낚시 장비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현장에서 렌터카 대여를 해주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렌터카 대여는 하지 못하고 덩그러니 낚시 장비만 바라봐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 이유는 낚시 밑밥 및 생선의 냄새가 차량에 스며들어 다음 손님에게 또다시 대여하기까지 세차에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렌터카 대여를 하실 때 인터넷으로 바로 예약하기보다는 먼저 업체에 전화 문의를 하여 낚시꾼임을 밝히시고 대여가 가능하다는 답변을 들으신 후 대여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제주도의 날씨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매년 여름부터 초가을까지 태풍이 불어옵니다.
네, 현재 팔 호 태풍 바비는 제주도 서쪽 해상을 가장 근접해서 통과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팔 호 태풍 바비를 시작으로 구 호 마이삭, 십 호 하이선까지 연달아 세 개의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태풍 바비가 물러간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더 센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동남쪽 해상에서 북상 중인 십 호 태풍 하이선입니다.
태풍이 불어온다는 것을 알고도 제주도로의 낚시 여행을 계획하는 당신, 솔직히 낚시 여행을 취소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태풍 부는 날 바다를 찾아서 어떤 고기를 잡으시겠습니까? 고기는 언제라도 잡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의 안전은 한번 잘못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기상청 예보를 믿으시고 자신이 계획한 날 날씨가 좋지 못하다면 과감히 취소하시고 일정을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제주도 바다 낚시 포인트 문제입니다. 제주도 본섬 도보권에서 낚시를 하시려는 경우 해당 부분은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 내 부속섬 출조를 하시려는 경우 포인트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주도 내 유명 부속섬은 우도, 지귀도, 섭섬, 문섬, 범섬, 형제섬, 가파도, 마라도, 차귀도, 관탈도, 추자도 이렇게 있습니다. 또한 해당 부속섬 내에는 여러 낚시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날씨 및 물때에 따라 해당 포인트에 내리고 못 내리고에 대한 문제도 있고, 어느 곳은 사전 예약제, 어느 곳은 선착순으로 포인트 진입을 하게 됩니다. 각 부속섬별 출조 낚시 어선의 정보 없이 제주, 제주도에서의 출조 당일에 무조건 난 거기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이미 예약이 꽉 차 출조를 못하거나 원하시는 장소에 갈 수 없을 것입니다. 본인이 찾고자 하는 부속섬 출조 낚시 어선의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낚시 계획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주 낚시 여행에 필요한 부가적인 정보 알려드립니다. 제주도 낚시 여행 중 잡은 생선을 어떻게 처리하고 계십니까? 아침 비행기로 오셨다가 낚시를 하시고 저녁 비행기로 올라가는 경우 잡은 생선 처리는 문제되진 않습니다. 바로 가지고 올라가셔서 집에서 손질하시면 됩니다. 또한 잡은 날 바로 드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요, 일박 이일, 이박 삼일 장기간 낚시 여행을 하시는 경우 살아있는 생물이기에 손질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럴 때 제 주변 지인분들은 제주 마스터 수산에서 잡으신 생선을 손질 진공 포장하여 가지고 올라가십니다. 깔끔하게 손질된 생선을 집에 가져갔을 때 와이프님께서 한 번 더 낚시 여행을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